오늘의 제목, 어른의 언어폭력에 아이는 평생 상처. 아이에게 또는 어른에게 상처 주는 말 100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자존심에 상처를 입히는 말과 행동. 1. 쓸모없는 녀석 같으니라고. 2. 좀 배워라 배워. 3. 어디서 말대꾸야. 4. 넌 심부름 하나 제대로 못하니? 5. 버릇없이 어른들 얘기에 끼어드는 게 아니야. 6. 공부도 못하면서 무슨 게임이야. 7. 잘했구나. 그런데 누구누구는 몇 점 맞았니? 8. 우리 애는 아직 철이 없어요. 9. 그런 시시한 음악 좀 듣지 마라. 10. 누나가 너만 할 때 너보다 똑똑했는데. 11. 옆집 애는 이번에도 1등 했다 하더라. 12. 딴 거 털어. 13. 오빠는 남자잖아. 자율성을 해치는 말과 행동. 14. 숙제부터 해. 15. 쓸데없는 것 좀 사지 마. 16. 지금은 속셈 학원을 다니란 말이야. 17. 엄마 말이 맞아. 그 옷은 너에게 어울리지 않아. 18. 만화만 보지 말고 책 좀 읽어라. 19. 더 먹으라니까. 20. 딴 데로 새지 말고 곧장 와. 21. 너희는 매일 사오니? 22. 넌 왜 맨날 돈 타령이야? 23. 한 번만 더 반찬 투정하면 다신 밥 안 줄 거야. 24. 용돈 까먹지 마. 25. 오늘만 특별이다. 의욕을 상실하게 하는 말과 행동. 26. 공부 좀 해라, 공부 좀. 27. 잘했구나. 얌전히 잘 있어. 28. 당장 하지 않고 뭘 꾸물대. 29. 너가 웬일이니 공부를 다 하게. 30. 학교 가서 선생님 말씀 잘 들어야 돼. 안 그러면 혼난다. 31. 당장 안 일어날 거야? 32. 너희 선생님은 왜 그런다니? 33. 멋 부리지 말고 공부나 해. 34. 꾸물대지 마. 이 게으름뱅이야. 35. 넌 머리가 좋으니까. 36. 뭘 또 사달래. 안 된다면 안 되는 줄 알아. 37. 그런 건 꿈도 꾸지 마.
잘못된 가치관을 심어주는 말과 행동. 38. 그게 얼마짜린데 잃어버려. 39. 울지마. 엄마가 또 사주면 되잖아. 40. 아무도 안 보는데 뭐 어떠니? 41. 집 잘 보고 있으면 맛있는 거 사줄게. 42. 제발 말 좀 들어라. 43. 못 써. 그런 말 하면. 44. 넌 허구한 날 맞고 들어오니? 45. 잘났어 정말. 46. 너희 아버지 같은 사람은 되지 마라. 46. 너희 아버지 같은 사람은 되지 마라. 47. 당신 탓이야. 48. 공부만 잘하면 해달라는 거 다 해줄게. 49. 남의 집에서만이라도 조용히 좀 못하겠니? 50. 누구누구야, 여기 자리 났다. 51. 넌 텔레비전이 친구니? 넌 텔레비전이 친구지. 그 다음 자신감을 없애는 말과 행동. 52. 넌 정말 구제불능이야. 53. 이 바보야, 제대로 못하니? 이 바보야, 이것도 몰라? 54. 인사도 제대로 못하니? 55. 넌 이것밖에 못하니? 56. 넌 정말 커서 뭐가 될래? 57. 무슨 말을 하는 거야? 좀 똑똑히 말해봐. 58. 그봐, 내가 뭐랬니? 넌 못한다고 그랬잖아. 59. 누굴 닮아서 그렇게 못생겼니? 60. 애들 주제에 뭘 안다고 나서니? 61. 너 왜 맨날 그 모양이니? 하는 일마다 말썽이니? 62. 너가 한두 살 먹은 어린애냐? 다음은 창조성을 없애는 말과 행동. 너가 뭘 안다고 그래? 하늘이니까 파랗지 당연한 걸 뭘 물어보니? 틀렸어. 이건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런 건 크면 다 알게 돼. 엄마 지금 바빠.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공부나 해. 넌 여자애가 왜 그 모양이니? 남자처럼 굴지 마. 부담을 주는 말과 행동.
엄마한테는 너밖에 없어. 넌 꼭 의사나 간호사가 돼야 돼. 착한 어린애는 그러는 게 아니야. 너가 이 세상에서 최고야. 다 널 위해서야. 꼴이 그게 뭐니? 동생에게 양보 좀 해. 왜 그렇게 이기적이니? 학원비가 얼만데 수업을 빼먹어? 무슨 애가 그렇게 말이 많니? 좀 큰 포부를 가져봐. 장래 희망이 뭐가 뭐니? 요렇게 돼야지. 뭐 이런 식으로. 다음은 불안에 빠지게 하는 말과 행동. 실패하면 안 돼. 너 같은 애는 엄마 자식이 아니야. 꼴도 보기 싫어. 정말 너 때문에 내가 못 산다. 놔두고 가버릴 거야. 뛰지 말아라. 말 안 들을 거면 없어져 버려. 그런 위험한 놀이는 하지 마. 돌아다니지 말고 집에만 있어. 다리 밑에서 주워왔지. 한 번만 더 그래봐라. 가만두지 않을 테니. 조용히 좀 못해? 다음은 반항하게 하는 말과 행동. 왜 그랬어? 빨리 말 못해? 방 좀 치우면 어디가 덧나니? 동생이 뭘 배우겠니? 너가 잘해야지. 너가 그랬지? 바른대로 말 못해? 아빠 오시면 혼내주라고 할 거야. 정말 엄마 말 안 들을 거야? 어딜 갔다가 지금 오는 거야? 왜 맨날 그런 친구들이랑 어울리고 그래? 또 무슨 말썽을 피우려고 그러니? 넌 착한 아이니까 엄마 말 잘 들을 수 있지. 큰 소리를 꼭 쳐야 말을 듣니? 이상 100가지로 어른의 언어폭력에 아이는 평생 상처를 입는다는 제목이었습니다. 아, 근데 너무 고쳐야 될 게, 반성해야 될 게 많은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